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엘티씨입니다. 현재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엘티씨는 요즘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폭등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조정이 끝나서 바닥을 찍고 폭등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아지는데요. 분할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면 또 역대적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2014년 24,450원이었는데 그 가격을 많이 돌파하면서 또 많이 오를 그런 종목이라고 보아집니다. 디스플레이 케미칼 및 반도체 장비 제조업을 영위하는 엘티씨가 HBM 시장 개화를 맞아 반도체 세정 장비 업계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 그 중심에는 자회사 엘에스이가 있다. 엘티씨는 지난해 무진전자를 인수하면서 반도체 세정장비 시장에 진출했는데 때맞춰 HBM 시장이 개화하면서 해당 투자가 묘수가 됐다는 평가다. 업계에서는 내년에만 1,000억 원가량의 PO를 예상하고 있다. 그리고 엘티씨는 수소차 관련주로서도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주식 유튜버가 주식을 아는지 판단하는 기준이라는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사실 주식 유튜버는 주식을 몰라도 주식 유튜버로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 그리고 상승하는 종목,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그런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인터넷에서 찾아서 어떤 호재가 있는지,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인지, 어떤 업종 관련되는 종목인지 이런 걸 찾아서 방송을 하면 그것이 주식 유튜버인 겁니다. 그런데 이런 주식 유튜버가 주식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잘못 리딩을 받았다가는 마지막에 고점 근처에서 매도를 못하고 폭락을 맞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 분석한 글을 영상을 시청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 그리고 몇십 배 혹은 100배 오를 그런 많은 종목에 대하여, 그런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대하여 제가 찾아봤는데요. 그리고 그런 종목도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추천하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시청해 주기 바랍니다. 대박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저는 2020년 12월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게 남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이 삼형제 방송을, 고점이라는 방송을 한 후에, 그때 셀트리온 삼형제가 천재일우의 기회면서 그때 코로나였잖아요. 있는 돈 없는 돈 가져다가 폭등한다고 몰빵하라는 그런 유튜버가 있었는데, 그분이 구독자 수가 그때 30만 좌우 됐고요. 저는 그때 근무 시작하여 구독자 수가 없었죠. 그리고 2021년 1월 9일 제가 엘엔케 바이오 고점이라는 그런 방송을 했는데 댓글 안에다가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에 고점을 찍는다고 알렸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이날이 주말이었는데 정확히 그 다음 월요일에 고점을 찍었어요. 그때 많은 종목의 고점을 알리는 방송을 했고요. 또 1월 달에 또 세계 증시 대폭락이라는 그런 방송을 했고요. 또 4월 달에도 세계 증시 대폭락이라는 방송을 했고요. 그리고 5월 달에는 폭락이라는 방송으로 또 경고 메시지를 많이 남겼거든요. 2022년 2월 2일, 2월 10일에는 코스피가 적어도 2200까지 하락한다고 숫자마다 정확하게 알려줬는데, 이 숫자만 정확하게 말한다는 것은 엄청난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작년 연초입니다. 정확하게 작년 연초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죠? 그때 많은 유튜버들이 상승장이라고 엄청 떠들썩하게 방송을 했는데요. 그때 많은 종목들이 또 크게 또 반등을 했거든요. 하락장에서도 크게 반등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을 보고 상승장이라고 주식을 모르는 겁니다. 주식 유튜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식 종목에 대한 폭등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그 인터넷에서 그 정보를 찾아서 종합해서 방송을 하면 그것이 주식 유튜버인 겁니다. 주식을 안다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누구라도 주식 유튜버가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초보자분들이 그분을 주식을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 엄청 주식 유튜버에 대한 화제가 되는데 그것은 잘못 인식하는 겁니다. 사람도 좋은 사람 나쁜 사람 판단을 해야 하는 것처럼 주식 유튜버도 주식을 아느냐 모르냐 하는 판단을 잘 해야 하는 겁니다. 주식을 안다는 건 고점을 알고 바닥을 알고 단기 고점 눌림목을 잘 찾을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는 완전히 잘 알아야 하고요. 그 상승장 하락장도 분간을 못하면 이건 완전, 그리고 상승장이라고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 폭락을 한다. 완전 패닉이고요. 아수라장이 됩니다.
물리는 것과 상승장 하락장을 판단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물리는 거는 그 한 종목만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주포가 하기 나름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상승장 하락장 판단하는 데는 많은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잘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2023년 7월 26일 수요일 에코프로 2차전지 관련주 오늘 고점이고 폭락 시작인 것 같네요. 고점을 정확하게 찍었고요. 2021년 2월 26일 금요일 오전 9시 12분 현대바이오 매도 타이밍 같은데요. 하고 또 정확하게 또 고점을 요즘 또 많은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이기 때문에 또 바닥을 알리는 이런 방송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알고 고점을 알면 정확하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세계 증시는 20년에 한 번씩 폭등한다고 합니다. 전고점 2007년이었고요. 그때 또 몇십 배 혹은 100배 이상 오른 종목들이 많았거든요. 또 내년부터 상승장이 시작되면 또 이렇게 많이 오를 종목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에코프로는 선발주라고 보고요. 이제부터 내년부터 또 폭등하는 또 후발주들이 많이 또 나타나겠죠. 그럼 어떤 종목들이 폭등할까요? 시총이 작고 발전 전망이 좋으며 실적이 좋아지는 성장주들이 많이 폭등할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리고 제가 많은 종목들을 여기서 바닥권에서 추천하기 때문에 어느 종목이 더 많이 오르고 대박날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를 잘 알고 싶으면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추천해 주세요. 시청해 주세요. 금융전쟁입니다. 100명이 똑같이 돈을 벌 수가 없는 겁니다. 잃는 사람 있으면 또 버는 사람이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상승장에서는 주식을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또 주식을 모르는 유튜버 다 그 종목 추천한 거, 뭐 종목을 다 이렇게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는 다 무난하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때까지는 꿈을 꾸는 거죠. 그러다 고점을 매도를 안 하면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겁니다. 이때부터 지옥이죠. 연달아 하한가를 가기 때문에 매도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54,000에서부터 또 3,000원에 또 폭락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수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폭락하는 겁니다. 이렇게. 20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 많지 않은 이 기회에 잘 정보 선택을 잘 하셔서 대박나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